배고파. 우와.
야.
와,
와 진짜 아니 어벤져스 같아 지금.
야, 이거 진짜 있어 보인다.
아, 오랜만이네, 엘레나 진짜.
아유, 나 오랜만이야. 너무 보고 싶었어.
엘레나, 오랜만이야.
아유, 오랜만이에요. 어? 아유, 히버.
재석이 형.
예?
누, 누구야, 오랜만이야.
예, 오늘은 내가 대신 왔어.
잠깐만.
웬일이에요?
팔봉 씨는요?
아유, 유팔봉 씨가 오늘 몸이 안 좋아가지고.
형 유팔봉 형 보고 또라이라고 그랬어요.
아니, 그러니까 많이 설치더라고. 일단 좀 앉아, 앉아.
얼마나
아니, 사실 헤어스타일도 좀 약간 좀 과해.
그러니까 진짜 헷갈리는데 우리가 아는 사이인 거예요?
우리 아는 사이예요?
뭐라고?
우리가 아는 사이.
아, 맞다. 너 모르지?
아니, 아는 사이지.
내가 재석이 형을 아는 사이.
아니, 왜냐면 우린 다 유씨 집성촌이니까. 유미주 씨 아니에요?
초면이어서 유씨 맞아요.
아니, 그게 맞지. 그러면 여기 맞지?
종갓집 딸내미.
어려워하지 마.
아니, 왜냐면 팔봉 씨가 얘기하더라고.
아, 다 친척 맞네.
아니,
다 닮았네. 재석이 형이랑 닮았네.
가족이 닮지, 가족이 닮지.
자, 일단 여러분 함께하는 우리 멤버들을 위해서 우리 간식이 좀 준비 갖고 왔지.
네.
자, come on.
그래, 유재석은, 유재석은 빈손으로 안 와.
어, 이거 그거 아니야?
내가 좋아하는 거다 이거.
어, 이거 그거. 이게 약간 그 요거.
나 이거, 나 이거 좋아하거든.
나 농담이 아니고 내가 그 딴 데서 먹어봤어.
진짜 맛있더라고. 그렇지, 그렇지.
나 진짜 좋아해 이 카레.
이게 밀떡이고 이게 쌀떡이야.
약간 요거.
나 이거, 나 이거 좋아하거든.
얘는 놓칠 수 없어.
이거, 이거 가래떡으로 하는 거 나 너무 좋아. 이게 부산식이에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유.
김포고현정이에요. 반갑습니다.
밥 먹었니?
하고.
앉아. 여기 있어요.
젓가락 나눠가주세요. 와. 처음 보죠, 유재석 씨. 어, 어머, 유재석 씨는 처음 보죠?
아, 오늘 팔봉 씨가 좀 몸이 아파가지고 제가 대신 왔어요.
그게 뭐야?
그게 뭐야? 아니, 지선 씨, 그게 뭐야?
앉으, 앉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의자 딱 맞아요.
아니, 한번 일단 드셔보세요.
너 쌀떡이야, 밀떡이야.
예, 먹어보자.
음. 여기 쌀떡이니까 쌀떡 좀 줘요, 우리 진아.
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
간장에 찍어 먹는 거.
맛있다. 소스가 대박인데?
요게 이제 부산식 쌀, 쌀떡이에요. 가래떡이.
음, 흰 바지 입으신 분들 조심하세요.
네.
야, 근데 이거 오징어를 통으로 튀겼네. 먹어봐, 먹어봐.
아, 다른 거네, 종류가.
떡꼬치 좀 잘라줄까?
떡꼬치 너무 맛있어요.
진주 씨.
네.
오늘까지는 안 드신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
음, 먹을 거야.
<laughs>
힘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힘내야 돼요.
사실 큰일 앞두고 있으니까 좀 많이 먹어둬야 되죠.
맞아.
네.
아니, 좀 안 떨려요?
떨려요.
코타 떨려서 지금 지금 숟가락을 이렇게 벌벌벌 떨고 있어요, 지금.
떨려.
아니, 그, 코타가 의외로 무대 경험이 많은데도 약간 좀 떠시더라고.
떨더라. 긴장.
근데 또 막상 들어가면 잘
긴장. 올라가면 장난 아니야.
하시는데.
드라이 전까지.
그게 또 그런 게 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잠깐만. 전혀 안 떠네요. <laughs> 떠나. 떠나, 전혀 떨지 않고 있어.
현아 방금 전까지만 해도 나한테 뭐랬는 줄 알아? 난 공연 전에 안 먹는데. 야, 나 입 보고 깜짝 놀랐다, 방금.
어, 현아! 어, 현아 오늘 머리 뭐야?
아, 레골라스.
어.
아이돌처럼.